자, 이번에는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한 성질. 자, 여기는 구십, 이거 도예요, 도. 자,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꼭지점 A에서 빗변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야, 얘들아. 일단 요 말의 뜻이 이런 거야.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이 직각삼각형의 요 직각 A에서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직하게 내린 그림이라는 거야. 일단 이 말의 의미를 좀 알면 좀 쉽게 갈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요 안에는 삼각형이 몇 개냐? 세 개가 있습니다. 어떻게? 요 삼각형하고요, 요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 세 개가 닮음이야. 무슨 닮음? 전부 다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얘기를 한 거야, 선생님이. 그러면 이게 에이에이 닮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형 닮음 표시해서 대응변 해가지고 이렇게 공식이 나온다고. 이렇게 공식. 자, 공식. 공식이 나오는데 이렇게 문자로 외우지 마시고요. 얘는 선생님이 그냥 그림으로 암기하는 것만 얘기를 할게요. 예를 들어 이거야. 자, 닮음인데, 자, 이렇게 되면, 자, 요변 있죠, 요변. 여기서 이거야. 요변. 야, 요변이, 요변의 제곱은, 요거를 제곱한 건 요거 곱하기 요거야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게 요거야. 돼요? 일 번의 제곱은 이 곱하기 삼 번. 됐나요? 자, 이건 그림으로 외워야 됩니다. 여기 있는 거 선생님 설명 안 한 이유가, 지금 이게 다 이거를 지금 문자로 뭐 에이비의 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비씨입니다 라고 하는데, 이런 활자들이 중요한 게 아니야. 문자, 알파벳 에이비씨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그림에서 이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다. 요게 중요한 거야. 됐나요? 한번 볼까? 자, 다시 한번 써줄게요. 자, 어떻게 된다고요? 자, 요거의, 요거의 제곱은, 자, 요거의 제곱은, 그지? 요거 곱하기 요거입니다. 이거야. 첫 번째 공식. 자, 두 번째 공식은 이변 말고 반대편. 그러면 똑같잖아. 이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입니다. 암기되나요? 요게 두 번째 거야. 됐죠? 자, 또 하나 뭐냐면 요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야. 자, 어떻게? 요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공식. 요건 그림으로 해서, 자, 요거 전부 다 일의 제곱은 이 곱하기 삼이라고 했는데, 요건 그림으로 얘네들의 관계에 대한, 변에 대한 관계를 확실하게 외워야 된다. 조건이 뭐라고요? 직각삼각형에서, 이게 직각이 없으면 안 돼. 만약에 얘들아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그림을 요렇게 놨어. 요렇게. 여기 직각 표시가 안 돼 있지. 그 이건 이 공식 쓰면 안 되는 거야. 반드시 직각일 때 밑변으로 수직하게 내린 요 삼각형이 나올 때 이 공식을 사용할 수 있다. 됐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건 말이 필요 없어요. 다 외우셔야지만 문제 풀이할 때 의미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자, 보면 하나 더 있어. 뭐가 있냐면, 자, 직각삼각형에서, 자, 얘는 봐봐. 얘가 넓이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지. 그죠? 그 다음에 얘를 밑변으로 하면 밑변 높이 이분의 일이지. 이게 이거야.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했더니 얘가 성립하겠죠? 자, 얘는 무슨 공식이냐면 이런 공식이야. 여기다 한번 그림 하나 그려볼까, 다시? 자, 이거를 우리는 소공식이라고 합니다. 소공식. 봐봐. 뭐냐면, 자, 얘랑 얘랑 곱한 거하고, 자, 뭐라고 했냐면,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이 곱한 게 같다 그랬지. 그럼 봐봐. 얘하고 얘하고 곱한 거하고 뭐랑 같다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한 게 같대. 이게 무슨 자야? 소자죠. 그래서 소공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아, 이거 이거 곱한 거 얘랑 얘랑 곱한 게 같습니다. 원리는 뭐라고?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한 거에 대한 어, 결과물이야. 무슨 말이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외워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번 반복해서 정리하셔야 됩니다.